안녕하세요. 누워서금먹기 누금입니다. 자, 오늘은 집에 이제 가글통인데요. 다 썼어요, 이제. 그래갖고 요걸로 이번에 스포이드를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스포이드. 스포이드. 요게 이 통이 좋은지 나쁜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꿀통이 제일 좋은 거 같긴 하더라고요, 써본 결과. 근데 뭐 다른 게 또 뭐 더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지만, 뭐 일단 요걸로 스포이드 만드는 과정을 한번 찍어 볼게요. 우선 요 뚜껑이 한 손으로 하려니까 요 뚜껑에 구멍을 뚫어야 돼요. 그쵸? 근데 이제 요건데, 요거가 뭐냐면 알죠? 건조대 그 살이에요. 전 이렇게 인테리어를 다니니까 철거를 하면은 요런 게 가끔씩 나옵니다. 요것도 구멍이 너무 넓지도 않고 너무 좁지도 않은 거. 너무 좁은 거는 없겠죠? 근데 이게 너무 넓어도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적당한 양, 적당한 크기인데, 뭐 크기는 사용해 보시고 이것저것 사용해 보시고 판단하심이 좋을 거라 봅니다. 그럼 요거에 맞게 이렇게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뭘로 뚫지? 저는 이제 그냥 뭐 송곳이 없어요. 송곳으로 하면 제일 좋은데 송곳이 없으니까 일단 요걸로 한번 뚫고 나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찍어줄 사람이 없어. 이 현장이니까 삼각대가 없어가지고, 아니면 좀 이따가 같이 일하는 친구한테 찍어달라고 해야 되겠네요. 자, 이제 여기 구멍을 뚫을 건데요. 자, 일단 여기는 센터가 딱 보이네. 뒤에는 이렇게 살살살살. 너무 세게 하면은 손 다칠 수가 있어요. 이거 확 들어가면은 이 뚜껑도 망가지지만 손도 다쳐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살살살살. 뭐 이렇게 마음 급하, 이렇게 놓으면 되네. 이렇게 놓으면 되네요. <laughs> 근데 그래도 너무 힘 주면 얘가 쑥 들어가면 안 되니까 송곳이 있으면 딱 좋은데 송곳이 없어서. 자, 이렇게 자국은 나오네요. 자국이 나오면 위험하니까 좀 더 삐죽한 칼로 살살살살.
이렇게 요거 안 들어갈 정도로 그냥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끊어봐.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불로 살살 녹이는 거예요. 이게 너무 가까이 하면 그냥 타버려요. 그러니까 이것도 되게 뭐랄까 급하면 안 돼요. 그럼 폭망입니다. 폭망. 이렇게 멀리서 해도 금방 얘가 노글노글해. 이거 봐, 연기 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연기 납니다. 그때 요걸 갖다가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꽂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꽂는 거예요. 자, 이러면 1차 마무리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요걸 했으면 요렇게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거는 이제 버리고, 자, 요거를 알맞은 길이로 해야 되는데, 자, 요거를 꽂는다 치고 이 통의 절반, 그래서 살짝 절반? 저는 이제 절반에서 그러니까 60%까지 저는 그렇게 내려올게요. 저는 이 정도만. 요거 잘라야 돼요. 위험한데? <laughs> 자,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이제 요거는 고정된 게 아니에요. 요건 이제 따로 고정시키는 걸 이제 보여드릴 건데, 자, 가볼까나. 자, 그러면 요게 이렇게 돼서 요 정도. 요걸 딱 반 기준으로 살짝 내려왔어요, 그냥. 근데 이렇게 좀 더 내려도 되고요. 좀 더 올려도 돼요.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요 중간이 가장 맞는 것 같더라고요. 요것만 찍어줘. 요 중간이 제가 볼 땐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저한테. 왜냐면 짧으면 뭐 금이 안 빠져나간다고 하는데, 저는 이렇게 뒤집다가 누르면 이게 어느 정도 토사가 쌓이고 막 그러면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고 이게 너무 길면 길어도 이렇게 뒤집을 때 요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빨대 속으로. 그래서 뭐가 정답인지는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가장 알맞는 게 요거. 그래서 저는 요거 이렇게 만듭니다. 이거 길이는 각자 취향대로 하시거나 아니면 전문가한테 물어보세요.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너무 길면 안 좋아요. 이게 쑥 빨아들여다가 요거 같은 경우는 이게 금방 금방 원상복귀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쑥 빨다가 여기 딱 걸려서 다시 나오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쑥 빨 때 싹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너무 길면 안 돼요. 자, 요거 하고 이제 집에서 요거 고정하는 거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집에 왔고요. 자, 이제 요거 이제 뚜껑을 고정시킬 거. 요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저는 그냥 이게 손에 묻어가지고 이 장갑, 비닐 장갑 끼고 하려고요. 자, 다이소 가면 수중용 에폭시, 뭐 목재용 에폭시 뭐 이렇게 해서 팔더라고요. 2,000원인가 3,000원인가 뭐 그래요. 요거 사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생겼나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에폭시가 경화제가 있고 주제가 있어요. 요 중간 거랑 겉에 거랑 섞이면 이제 굳는 거예요. 요거를 쓸 건데, 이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 조금만 있으면 돼요. 아이씨, 벗기면 안 되는데 다. 원래는 이렇게 칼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쓸 만큼만 잘라갖고 쓰는 거예요.
그리고 남은 거는 요 뚜껑 다시 이렇게 붙여놓고 공기가 통하지 않게. 그래서 이렇게 다시 넣어서 이렇게 보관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거 문댑니다. 어느 정도 다 문대진 것 같아요. 섞인 것 같아요. 이렇게 묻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장갑 낀 거고요. 요거를 어느 일정량 딱 떼서 여기다가 그냥 묻혀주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 테두리로. 이렇게 뚜껑에 잘 붙게, 요 빨대에도 잘 붙고. 이거는 제가 쓸 거니까 이쁘게 안 하고 그냥 대충 할게요. 자, 이렇게 해줬고요. 겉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안쪽, 요 안쪽에도 좀 해줘야겠죠. 이 안쪽에 할 때 조심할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요 뚜껑 여기 요거 잠기는 그 스크류 있잖아요. 요 안쪽에도 있어요. 거기 안 묻게만 해주시면 돼요. 전 그래서 요 빨대 요 중간에 보면 빨대 주위로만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고정하게끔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손가락이 안 들어가가지고 요 나무젓가락 요걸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꼭꼭꼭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메꿔진 거? 이렇게 이 바닥 쪽으로 꾹꾹 누르고 빨대 쪽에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 묶게끔 고정이 딱 되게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참 쉽죠? 요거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데, 요러고 하루만 딱 굳혀주면 딱딱해져요, 요 놈이. 그래서 이게 딱 고정이 되는 겁니다. 딱 고정이. 그러면 장갑 벗고, 그러면 이렇게 딱 보관하시면 끝! 초간단 스포이드병 만들기. 근데 여기다가 지금 저는 그냥 바로 요걸 그냥 요것만 해서 고정을 했는데, 여기다가 그냥 강력 본드라든가 그런 걸로 이렇게 촉촉촉촉 해서 좀 더 한 번씩 붙여주면 더 좋겠죠. 더 자세한 거, 요거 만드는 거 더 자세한 거는 그 옐로우동님 영상 보면은 요 스포이드병 만드는 방법이 또 나와 있어요. 거기서 한번 더 참고하시면 더 견고한 스포이드병을 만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만든 스포이드병으로 한번 탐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탐사 때까지 안녕.